안녕하세요.
방음 족도.
녹음해 볼게요. 잘 봐, 우리 벨로 하는 거.
Yo! Back to the waiting. 그때 내 모습이 없었지. 난 겁대가리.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서 리모컨 박스 개치고 리모컨 존나 아 저렇다 shit.
<laughs> 이걸로 그냥 써? 아, 저렇다 씨.
아, 저렇다 shit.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서 리모컨 박스 개치고 리모컨 존나 아 저렇다 shit.
오케이, 이건 살리고.
<laughs> 왜 이딴 거 아 저렇다 shit.
<laughs> 헤헤까지
오.
까지.
오케이.
헤헤까지.
아 저렇다 shit.
근데 앞에 톤은 좋았는데 이제 그 반 넘어가서는 너무 너무 떴어.
어. 어. 오케이.
톤이.
음. 그럼 지금 톤으로.
그렇지. 오케이.
여기가 좀 박자 맛없지 않아? Verse 자체가.
그래?
어. 만만하게 봤던 세상 좁은 방 한 칸에서 야망 넘치는 꿈을 다짐. 여기가 질질 끄다가 딱 가는 건데 뭔가 맛이 없어.
응.
약간 강약으로 좀.
그래.
Back to the waiting. 그때 내 모습이 없었지. 난 겁대가리. 어, 어떻게 약간 그래.
만만하게 봤던 세상 문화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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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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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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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먼 길을 걸어온 만큼 다시 먼 길을 걸.
Go! Back to the waiting. 그때 내 모습이 없었지. 난 겁대가리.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신나긴 한다.
톤으로 재미를 줘봐 그러면은.
아그 세상 아그 세상.
이게 인기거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
와, 왜 이렇게 좋냐?
Back to the waiting. 그때 내 모습이 없었지. 난 겁대가리.
지를 거야? 한번 질러볼 거야 이번에?
근데 네. 뒤에 계속 달리려면 앞에서 많이 지르면 될 것 같아요.
아, 안 돼.
어, 어.
그러면 안 돼. 어.
오케이. 적당히 지를게요.
예, 예.
<clears throat> 꿈은 무너지고 다시 너의 둘이 남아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어떻게 해? 다시 해?
다, 다시 해보죠. 다시 one take로.
오케이.
톤은 괜찮아? 지금 더 높여간 게?
어, 여기는 높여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전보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시간 있음 나와 넷이 모여 한잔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방음 족도 안 되는 써니텐 사 번 방에서 랩. 아 실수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서 리모컨 박스 개치고 리듬 존나 하고 마이크 던지고 바지 벗고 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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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여기 박자 안 맞는다.
움직일 수밖에 없이 나의 길을 찾아. 시간 있음 나와 넷이
그러네.
좀 더 빨리 가고 싶거든.
모여 한잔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여기서 좀 달리는 느낌을 주고 싶단 말이야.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네 둘이 남아. 박자가 이게 맞거든 정박이.
어.
근데 내가 빨리 달리고 싶으면 이제 좀 밀리 빨라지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너무 빨라지는 것 같아 지금.
어. 어. 여기 계속 이렇게 똑같이 가면 지루할 것 같아서 뭔가 바꾸고 싶거든 리듬을.
그렇긴 해.
아! 아!
아,
아, 아쉽다, 아쉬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 <laughs> 미리 얘기하란 말이야 이런 거는.
다음에 더 잘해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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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뒤에, 뒤에 좋았을 것 같아.
오, 좋은데? 오.
개별론데?
뒤에도 별로야, 뒤에도?
어, 개씨별론데? <clears throat> 지워주세요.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뭐야?
<laughs> 참았어. 여기를 아예 그냥 효과를 걸어줘.
어떻게?
무전기로다가.
오케이, 아이스.
계속 질러볼게 그냥.
오케이.
개 크게 지를게.
오케이.
<clears throat> 홍대거리에서 이제 내 노래가 나와. 근데 가사 틀렸어요.
저를 깔만 볼까?
네 노래가 나와야 내 노래가 나온다고 해버렸어.
<laughs> 자기 자랑해버렸네.
안 나왔는데.
아니, 뭐 어때?
안 나왔는데.
어.
Party All Night 한번 틀면 되지.
<clears throat> 이거 오래 못해 이거.
어. 세 번 만에 끝내야 돼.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네 둘이 남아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네 꿈을 찾아. 들어보자. 깔만 보자.
어. No.
목이 너무 아픈데?
야, 야, 그만해야 돼, 이거.
야, 가능성을 봤다. 한 번 더 봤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카메라 들어가야 돼.
어.
와.
별로 뭐 괜찮아? 계속 가?
가자.
오케이.
가자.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네 둘이 남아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떤 느낌이야?
너가 한번 해봐, 그럼 너가.
어떻게? 내가 불러보라고?
어, 너가 불러봐.
불러봐. 어, what the fuck.
Yo, what the fuck?
벨로 목 한번 쉬고.
What the fuck?
내가 소리 질러서 해?
녹음기를 좀. 예, 예.
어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너지고 너네 둘이 남아.
가볼게.
가볼게요.
메트로놈 켜?
아, 어.
예.
예! 예호! 꿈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자,
뭐, 뭐라 하면 꿈아!
다시, 다시, 다시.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네 너로 나가!
노래 진짜 못한다.
아, 진짜 랩을 너무 못한다. 다시, 다시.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네 둘이 남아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웃음 나와. 나 지금 밖으로 나와. 집으로 나와.
잘한다 나 근데 재능 있다.
딕션만 좀 제대로 해봐.
오케이, 딕, 진짜 신경 써서 해봐 그러면.
막, 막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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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트.
아, 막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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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트. 홍대 거리에서 이제 내 노래가 나와.
와.
이상민 씨 아닌가요?
슬퍼.
어. 아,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잘한다 나.
원해지잖아.
어, 어 악하다 나 진짜. 여기 한마디만 다시 하면 될 것 같은데?
존나 뻔뻔.
한 번 더?
한 번 더 해? 나 진짜 제대로 해?
어, 제대로.
내 노래가 나와.
소리, 아 진짜 나의 악을 바쳐서 할게 이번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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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의 길을 찾아. 나의 꿈은 아직 저렇어 개새끼들아 씨발 새끼들아. 내가 프리스타일로 조져버려 이 세상을 다. 내가 세, 내가 월드와이드 내가 전 세계로 날아가지. 날 어, 안 되겠다 나는.
재능 있다.
<laughs> 나는 안 되겠다.
야, 너 가사를 못 쓰니까 프리스타일로 해야겠다.
나 존나 잘한다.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의 길을 찾아.
이거
나의 꿈은 아직이야. 내가 월드와이드 내가 전 세계로 날아가지.
존나 급해.
나, 나 전 세계로 올라가지. 나 전세기 타고 하늘 가지.
뒤에 누가 쫓아.
대박크 타고 화성 가지. 어.
야, 이거 별로가.
어, 기운 받았다, 기운 받았다.
어, 온지 오지 오지. 자, 가, 자, 자, 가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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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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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온다 온다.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발음 뭉친 것 같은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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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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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거 다음 거 아니 다음 거 말고 이거 살려두고 다시.
바로 바로 와.
어, 살려두고 다시.
살려두고 다시.
위에 거 지우고.
위에 거 지우고.
어, 위에 거 지우고. 홍대거리에서 이제 네 노래가 나와. 어, 괜찮잖아 이거?
이 노래가 나와.
<laughs> 괜찮은데? 세용이 랩 같아.
나만 목이 나만 고매 남의 탐하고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laughs> 개올드한데 씨발.
그러니까 걔, 걔 그렇긴 해.
꿈이 다시 무너지고 다시 갈게요.
오.
꿈은 다시 무너지고 다시 갈게요.
오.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아 왜 씨발 이거에 왜 가셨냐 클리셰. 다시 할게요.
예, 예.
어떻게 할까 스킬을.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에이자베자베 오.
마카레나.
오.
네 노래가 나와.
오, 괜찮은데?
아니요 아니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
꿈은 다시 무너지고 다시 눈이 남아.
야, 니 노래야. <laughs> 정신 차려.
꿈은 꿈은 다시 꿈, 꿈은 다시 꿈은 다시 무너지고 다시 눈이 남아.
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어.
아니 뭐 하지 말고.
<laughs> 아, 자꾸 나 이거 습관됐나 봐. 자꾸 뭐만 하면 오, 오, <laughs> 이지랄해. 진짜 빡 집중해서 한번 보여주자.
주세요. <clears throat> 꿈은 다시 무너지고 너네 둘이 남아 움직일 수밖에 없지 나의 길을 찾아.
좋나요?
아이, 나 좀 그만 웃기세요.
개별로예요.
너 별로야.
근데 지금 마냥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통강 추천 좀.
꿈은 다시 무너지고 나의 남아.
<laughs> 지금까지 했잖아, 지금.
정상수잖아, 씨.
어, 그냥 아예 없던가.
가사 엎어? 가사 엎어? 가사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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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
어, 그래야지.
퍼 퍼 퍼 퍼 퍼. 이러면은
어.
위암이었기에 흑인 again, 백인 again, 황인 again. 위암이었기에. 오!
어, 뭐야?
오케이.
와!
요! Back to the waiting. 그때의 모습이 없었지. 난 겁대가리. 차에 타면 과속 금지 pull up. 친구들을 불러 화성까지 달려. 길을 걸었고 다시 또 걸었기에 아무렇지.